백색소음이란 무엇일까요? 왜 소리에 백색이라는 색깔을 넣었을까요? 그 어원은 백색광에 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을 가시광선이라고 합니다. 태양빛이 프리즘을 통과하면 빨주노초파남보 일곱 가지 색상으로 나타납니다. 사실 일곱 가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색상으로 나타납니다. 빛의 색상이 몇 가지 종류인지에 대해서는 다양한 견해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수가 많든 적든 이 세상을 만들어내는 색이 다채롭다는 사실이 중요하죠. 각각의 빛들은 다채롭지만 함께 만들어내는 빛에는 각자의 개성이 숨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색상의 빛들이 혼합되어 만들어지는 빛을 백색광이라 부릅니다. 빛은 파동의 일종이죠. 수면 위에서 일렁이는 물결처럼 공간에 퍼져나갑니다. 물결의 모양이 각기 다른 것처럼 빛의 파동도 그 모양이 각양각색입니다. 파동의 길이를 나타내는 것을 파장이라고 합니다. 각각의 빛이 서로 다른 색상을 보이는 이유는 바로 이 파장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빛의 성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파장인 것이죠. 백색광에는 이처럼 다양한 파장의 빛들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소리 또한 빛과 마찬가지로 파동의 일종입니다. 다만 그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위아래로 일렁이는 것보다 앞뒤로 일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리가 만들어지면 소리의 에너지로 공기의 밀도가 부분적으로 높아지는 곳과 낮아지는 곳이 나뉘고 그 규칙적인 패턴이 파동이 됩니다. 여기서 공기의 밀도가 높은 곳들 사이의 거리가 소리의 파장이 됩니다. 우리 주변의 소리는 무척 다양하죠. 소리가 다양한 이유는 앞서 빛의 경우처럼 소리마다 파장의 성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날카로운 고음의 소리는 상대적으로 파장이 짧고 밑으로 깔리는 저음의 소리는 파장이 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양한 빛들이 섞여 흰색의 백색광을 만들듯이 다양한 소리도 이와 비슷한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그래서 만들어진 개념이 바로 백색소음입니다. 여러 파장의 소리가 혼합되어 만들어진 것인데 소리가 빛처럼 색을 띠지는 않으니 백색이 될 리는 없지만 백색광이란 용어를 빌려와 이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양한 소리가 섞인다고 해서 모두 다 백색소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빛이 섞여서 백색광 내에서는 각자의 개성이 숨겨지는 것처럼 섞이는 소리 또한 각자의 개성이 두드러지지 않을 때 비로소 백색소음이라 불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백색소음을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여러 종류의 소리가 균일한 강도로 골고루 섞이면서 어떤 특정한 패턴을 만들지 않기 때문인데요. 자동차 경적처럼 특징적인 소리 패턴에는 예민해지기 쉽지만 이 백색소음에는 쉽게 익숙해집니다. 백색소음에는 자연에서 만들어지는 소리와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소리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연에서 만들어지는 대표적인 백색소음을 감상해 보실까요?
이처럼 특정한 패턴이 없는 백색 소음은 일종의 배경음이 됩니다. 처음에는 그 존재를 인식하지만 일단 익숙해지면 크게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청각기관의 긴장이 풀리게 되니 마음도 편해집니다. 게다가 이 백색 소음은 다른 소음을 감춰주는 역할도 합니다. 단독으로 들렸다면 귀에 거슬렸을 소리가 백색 소음에 묻혀버린 것이죠. 우리 신체는 매우 에너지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적은 에너지로 최대 효과를 얻어야만 진화라는 치열한 경쟁에서 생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감각 또한 그렇습니다. 주변의 모든 소리에 일일이 반응하기보다는 이상 징후가 있을 때만 특별히 신경을 쓰는 편이 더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러한 방향으로 진화를 했죠. 조용한 독서실보다 카페에서 더 공부가 잘 된다고 느꼈다면 바로 이 백색 소음 덕분입니다. 카페는 아주 조용하지도 매우 시끄럽지도 않은 공간입니다. 소음을 구성하는 소리의 종류가 다양하고 강도가 균일하여 백색 소음이 될 가능성이 크죠. 일단 카페의 백색 소음에 익숙해지면 몸과 마음이 안정되고 중간중간 발생하는 작은 소음도 감춰주니 집중이 잘 되겠죠. 하지만 독서실처럼 아주 조용한 공간이라면 아주 작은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할 수 있으니 오히려 집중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카페에서 공부하는 것이 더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그럴 수도 있다는 것이죠. 카페는 내부 환경에 따라서 백색 소음이 형성되지 않을 수도 있고 정말로 조용한 독서실이라면 보통은 집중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